아이. 자, 여러분 레벨 90%입니다. 자, 10% 올리면은 레벨 20. 여러분 20 되면은 그 라이딩 배웁니다. 나 이거 하고 갈게, 얘들아. 자, 공간 아이템. 이게 뭐야? 아, 무빙 하는 거야? 이런 거 쉽지. 기본이지. 이거 떨어지면 바보예요, 이거는. 아, 이거는 뭐 아이템 먹는 거야? 아, 메소 먹는 거네, 메소. 메소 먹는 거, 그지? 자, 새로 반갑습니다. 약간 그 미로찾기 같은 거 재밌던데. 아, 미로찾기 같은 거. 그거 재밌더라고. 자, 새로 반갑습니다. 야, 이거 경험치 오르는 거 맞아? 왜 나는 경험치 올라가는 표시가 안 뜨냐? 한 대 쳤잖아. 그럼 경험치 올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오르는구나. 아, 와, 뜨는구나. 아니, 여태 안 뜨는 줄 알았어. 자, 우리 새로씨 반갑습니다. 나는 한 대씩만 치고 다닐 거야. 자, 새로씨 반갑습니다.
EP가 부족해.
팡이 오빠 팬아트 그려드릴게요. 그니까 여러분 디자인 하시면은 또 제 팬분들은 또 살 수도 있습니다, 아이템. 예. 우리 팬 디자인 좀 해주세요. 제 얼굴 쓰셔도 되는데, 근데 얼굴 쓰는 건 솔직히 안 이쁘니까 그냥 팡, 뭐 팡이 뭐 이런 거, 팡이 하트 뭐 이런 거.
SP가 부족해.
자, 새로씨 반갑습니다. 자, 가자.
SP가 필요해.
디자인 어디서 해요? 저도 잘 몰라요. 그 뷰티 스트리트인가? 거기서 할걸요? 제가 알기로 거기서 할 것 같은데요?
SP가 부족해.
네. 리자님 왜요? 리자님 왜요? 포인트 가죽 투구. 야, 좋아! 나 투구 없었잖아. 야, 좋은 걸 주시네, 형님. 감사합니다. 야, 공격력 195, 방어력 높아요. 파란색으로 도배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 좋아.
SP가 없어.
못생긴 게 아니라서 천만 다행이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유, 칭찬이죠. 예, 감사합니다. 제가 좀 잘생기긴 했죠. 예. 그렇게 뭐, 잘생긴 건 아닌데, 그래도 못생기진 않았어요. 네. 자, 갑니다. 예.
SP가 필요해.
제가 좀 살이 쪄서 그렇지, 살 빼면은 괜찮아요. 예, 살 빼면은 볼만합니다. 예.
EP가 부족해.
봐봐, 내가, 야, 한 대 치기 전에 애들이 잡아버리잖아. 사람이 너무 많으면 안 된다니까, 이래가지고. 이 사람이 많으면 애들이 먼저 잡아버려. 그게 불편해.
새로운 스킬을 배웠어.
야, 좋아. 얘들아, 기다려봐. 야, 레벨 20네. 좋아. 야, 기다려봐. 나 이거 라이딩 배울 수 있다, 라이딩. 야, 개쩐다, 라이딩 이거. 나의 현질한 건데, 기가 막힌다. 어딨지? 여러분, 저 어제 라이딩 산 거 어딨어요, 라이딩? 내가 어제 라이딩을 샀거든. 야, 어딨냐? 팡이 팬클럽 가방. 기가 막힌다. 야, 어디에 있냐? 기타의 스킬 북이요. 요거.
새로운 스킬을 배웠어.
요거랑, 요거. 야, 이거 한번 써보자.
스킬을 배웠어.
나 이거 어제 현질한 거야. 간다. 이게 바로 지갑전사 아니겠습니까? 갑니다. 야, 근데 이거는 나도 써본 적이 없어서 일단 한번 볼게요. 예. 저도 몰라가지고. 야, 이거 존나 이거 개간지날 것 같은데, 이거? 가자. 간다. 와! 야, 이거 재밌다. 야, 기가 막히는데? 야, 재밌다, 이거. 근데 이게 너무 빨리 달아. 이 재미용이네, 재미용. 우후! 빨리 움직이게 되는데, <laughs> 얼마 못 가, 씨. 야, 얼마 못 가서, 이거 비행 써야 돼, 비행. 대신, 그 로켓은 빠르긴 한데 얼마 못 가. 얼마 못 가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야, 풍선 귀엽다고? 좀 기다려봐, 가자. 얘들아, 사냥터 바꾸자. 아, 다시 가자. <coughs> 섀도우 게이트로 와요. 예, 섀도우 게이트로.
여기에요, 여기.
얼마 못 가네요. 팡이 조루인가요? 그러시는데, 아, 조루가 아니라, 뭔 소리야. 자, 우리 세로씨 반갑습니다. 예. 저녁밥, 저녁밥. 야, 이거 업글도 되네?
나 살려줘! 쳐줘, 쳐줘. 얘들아! 쳐줘. 쳐달라고! 뭐하냐, 너는 왜 죽냐? 아닌데야, 쳐줘.
저리 비켜!
야, 조심해. 죽지 마. 너 타. 얘들아! 저기 사람 있으니까, 아, 사람 있잖아. 기다려봐. 야, 다음 채널로 와. 다음 채널.
치료가 필요해.
다음 채. 이런 씨발 뭐야! 좀비가 여기 왜 뜨냐! 미쳤나봐.
새로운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아니, 좀비가 여기 또. 얘들아, 다음 채널로 와. 아, 사람 많아. 아, 사람 졸라 많아. 야, 또 다음 채널, 다음 채널. 다음 채, 다음 채. 다음 채널, 다음 채널. 다음 채널. 이거 뭐야, 왜 안 들어가죠? 뭐야? 점검이라고? 아이씨, 점검이에요? 야, 이거 왜 이동이 안 되냐, 얘들아? 점검 아니지? 야, 이동이 안 돼. 야, 멈췄어. 이거 왜 이러냐? 얘 왜 이래, 이거? 다시 켜볼게요. 아. 자, 우리 세로씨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그리고 이상하네. 뭘 내가 불쌍해요.
아, 야, 나도 어제부터 닥사만 할걸, 그냥. 너무 퀘스트만 깼다, 그지? 아, 사냥만 좀 할걸. 레벨 언제 찍냐? 아, 씨, 짜증나네. 야, 이게 닥사를 했어야 됐어, 닥사를. 어? 닥사를 했어야 됐어, 닥사를. 에이씨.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그래요, 이거? 이거 버그예요? 로그아웃 했다가 로그인 하라니 뭔 소리야? 어? 아이, 뭔 점검이야. 점검 아닌 것 같은데. 자, 우리 새로운 씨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아, 이거 원격 로그아웃 해야 돼요? 아, 뭐 하면 되지. 아니, 뭐 이래. 졸라 골 때리네. 야, 뭐 이러냐. 아이씨. 야, 버그가 너무 많아. 아, 버그가 좀 많네요, 그죠? 자, 우리 새로운 씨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여러분 기다려봐요. 원격으로 꺼볼게요. 원격으로 꺼보겠습니다. 예. 끄면 돼요. 자, 로그아웃 했다. 야, 안 된다. 아, 뭐야. <laughs> 여러분, 서버 터졌어요? 님들 지금 서버 나가셨어요? 님들 지금 어때요, 지금? 지금 서버 터졌습니까? 잘 간대요? 뭐야, 나만 그래? 아씨, 나만 그래.
파티원들이 다 튕겼다고? 야, 철판아, 아, 흑보야, 살고라.
어.
너네 메이플 튕겼냐?
아니, 우리 하고 있는데.
나 이거 왜 이래?
우리 연락 중임, 지금.
우리 지금 렙업 중이야. 형이 30 찍으라 해서.
야, 이거 뭐야, 이거 왜 그래, 이거.
형 혼자 그러는 거임.
어?
응. 형 혼자 그러는 것 같아.
와, 나 미치겠네. 야, 얘들아, 이거 여러분들 이러는 분 없어요? 나만 이래? 아니, 해킹은 아닌 것 같은데. 나만 이래? 아니면은, 뭐야? 나만 이래? 얘 나만 그래, 나만?
우리는 잘 돼.
얘 왜 그러냐? 저도 그래요. 야, 나랑 비슷하신 분들도 있네.
어, 탈구라, 우리 운 좋네.
야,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
우리 운이 좋다고.
네.
우리 안 튕겼잖아.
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은?
빨리 렙업 하자.
오케이.
아씨, 극혐이네.
아, 채널 안 튕기냐, 채널은?
뭐?
야, 우리 딴 석 갈래?
야, 원격으로 로그아웃 해야 되나? 여러분, 진짜 5분 뒤에 점검이에요?
어디서 갈래?
아니에요?
몰라, 딴 석 가서, 애들 튕긴 데 있으면 거기 먹지.
어그로예요, 어그로?
내 생각에는 채널 48.
오케이.
지금 원격 로그아웃이 안 되네. 넥슨 홈페이지.
야, 채널 안 옮겨져.
야, 그냥 여기.
내 정보, 개인정보 변경?
진짜, 야, 무섭다.
내 정보,
야.
어?
개인정보 변경에서 본인 확인 후 가능합니다.
형, 우리도 터졌다.
터졌어?
형, 터졌어, 지금.
어.
얘도 본인 확인을 하라고 하는데? 너네 터졌다고?
<laughs>
지금 몬스터 때리는데 몬스터는 데미지가 안 떠.
맞아.
아씨, 뭐야 이게?
아, 쟤네는 어떻게 사냥하냐, 살구라.
몰라. 그냥 경험 올라가면 되는 거야.
경치 안 올라갔네?
야, 극혐이네. 여러분 잠깐만요. 지금 본인 확인하고 있어요. 예.
아, 탈구라, 니 제접해봐.
아, 싫어.
자, 소리 반갑습니다. 야, 내가 될 것 같아. 이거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아! 자, 기다려봐요.
나 지금 나 때리는 거 맞는 건가? 나 지금 말해도 안 되라.
야, 너네 레벨 몇인데?
나 15.
나 14, 14.
너네 오늘 만렙 찍을 거야?
너 이렇게 볼게.
야, 휴대폰 인증해야 된대. 넥슨 4명이 아닌디?
야, 이거, 야, 경험치 안 올라.
나도 안,
아, 이 4명이 맞구나.
야, 니 지금 멈춰 있어.
나도 니 멈춰있어.
아.
자, 소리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예. 아씨, 극혐이네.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들, 안 들어가지시는 분들 손 들어봐요. 안 들어가지시는 분들.
아, 개극혐.
와, 나 미치겠네.
자, 제접해볼게.
아, 많아?
형, 지금 터졌어, 서버.
뭐?
서버 터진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안 돼.
너네 안 돼?
아, 안 돼.
아, 안 돼.
되는 사람들은 뭐야?
그, 막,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우리도 방금까지 됐다가 갑자기 안 된 거야.
그래?
형 튕기고 나서 됐거든? 근데 갑자기 안 돼.
왜 나는 안 되냐? 새로 오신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아, 공지 떴다고? 여러분, 공지 떴다고요? 현재 접속 채널 이동 채팅에 문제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문제의 원인을 확인 중에 있습니다. 야, 그런가 봐. 야, 나 미쳐버리겠다, 그냥. 아.
아,
여보세요?
아, 뭐야, 응?
해보라. 제접하니까 접속돼 있대.
어, 수고해.
<clears throat> 이거 어제랑 똑같은데? 멀티 1, 2네요.
비둘기야, 비둘기야, 어디를 가니? 야, 나 지금, 나 떨어졌거든?
응?
나 지금 떨어졌거든? 낭떠러지에?
응.
근데 안 죽고 계속 떨어지고 있어. 아, 개 시끄캠이네. 아, 왜 이러지, 이거? 아, 사실 잘 몰랐는데, 뭔데, 이게. 아이씨. 레멘, 아, 롤이나 하러 갈까?
공지사항. <clears throat> 공지 떴네.
뭐라 떴나?
<clears throat> 현재 접속 채널 이동 채팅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원인을 확인 중에 있습니다. 많이 불편하시겠지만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경과는 여기서 업데이트 해드리겠습니다.
왜 토리야, 왜 토리야, 다 디타라뚜. 왜 토리야, 왜 토리.
애들아, 나는 고쳤다. 역시 기가 막힌 맥가이버, 메카팡이라 불러라.
왜?
알려줘.
알려줘.
자, 새로 씨 반갑습니다. 나는 이거 들어가진다. 너네 안 들어가지냐?
응, 알려줘.
어, 우리 30 못 찍으면 잘린다며.
극혐이네. 응?
<laughs> 아, 흑보 존나 귀엽네.
알려줘, 빨리.
기다려봐. 라라라라라. 자, 새로 씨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될 것 같아, 왠지. 될 것 같다. 될 것 같아. 아, 제가 볼 때는 될 것 같습니다. 기다려보세요. 나 컴퓨터, 핸드폰을 다 껐다 켜야 돼. 껐다 켜고 있어요, 지금. 서버가 안 되는데 네가 왜 되냐? 아, 난 될 것 같습니다. 기다려보시고. 점검이라고? 아니야, 점검 아니야.
메이플2 되면은 내 고추 자른다.
지금 점검 공지 없어요. 아, 점검 아니에요. 예. 점검 아니에요. 자, 우리 새로씨 반갑습니다. 네네.
자, 기다려봐요.
아, 부럽다. 잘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야, 우리 만렙 찍어야 돼. 진짜 오늘 새벽에는 보스는 잡아야 되는데, 진짜. 열심히 사냥해가지고.
그러니까 4시간 정도면 찍는데,
그러니까 레벨 20부터?
어.
4시간 사냥해야 되는데?
그 정도 되지 않나?
더 걸리지.
아니야, 그렇게 많이 안 걸려. 그 정도면 될걸?
아니, 근데 그래도 이렇게 점검하면은 못 찍어.
일단은 레벨 25, 25까지, 5까지인가? 뭐 그때까지는 좀 금방 올라. 기다려봐.
일단 오늘 20은 찍어야지.
어?
20.
30 찍어, 임마.
어떻게 찍어요?
아이, 레벨은 금방이야, 사냥하면 같이.
내 학교 갔는데.
학교 가지 마.
학교 가지마, 임마. 월차 써.
맞아, 월차 써, 그냥.
그래. 메이플2가 더 중요하지, 임마, 씨. 기다려봐요, 여러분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뭘 매찬 인생이에요, 여러분들. 예? 야, 기다려봐. 지금 보니까, 야, 될 것 같아. 야, 들어가 보자. 다른 컴퓨터에서 로그인 됐다고 뜨시는 분들 기다리시면 돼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접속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되면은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시겠죠? 네네. 흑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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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고라!
어?
쟤 어디 갔어?
쟤? 흑보?
어디 갔냐?
쟤 똥 싸러 갔나봐.
똥 싸러 왔다고?
음. 어떻게?
음,
방이 그늘 공식 모른다에 내 존슨검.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ic 마. 나 수학 잘했다니까. 아이씨. 나 잘했다니까요? 잘했다니까. 나 공부 잘했어, 얘들아.
근데 그거 중3 거야.
진짜로. 어?
그거 중3 거라고.
아, 지금 나이 먹었으니까 뭐 까먹을 대로 까먹어서 그렇지.
살구라, 너 알아?
나도 나이 먹어가지고 까먹었어.
니가 뭔 나이를 먹어, 이 새끼야. 니 나랑 9살 차이야.
나이 먹어서 까먹었어.
어디? 니가 나랑 9살 차이라고, 임마.
살구리 모르네요.
내가 9살 때 초등학교 다닐 때 니 씨발 배에서 태어나지도 않았어, 임마. 그렇게 생각을 해봐. 니랑 나랑 나이 굉장히 많이 차이나.
문제, 팡이가 매창인 이유를 서술하시오. 그건 좀 어렵네요. 예. 제가 수학은 이제 거의 다 까먹었는데 다시 수학책을 들여본다면은 1년이면 다시 다 획득할 수 있어요. 자, 선생님 반갑습니다. 야, 이거 왜 안 들어가시냐, 메이플?
안 된다니까?
여러분들 돼요? 야, 얘들아 되냐?
안 돼.
안 돼.
돼, 안 돼?
안 돼.
형님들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지?
안 돼.
봐봐, 되는 사람도 있는데? 야, 되는 사람도 있다니까.
선택받은 자.
야, 씨발, 디지몬 어드벤처네. 기가 막히는구만. 현재 접속 채널 이동 채팅에 문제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8시 20분에 업데이트를 진행합니다.
형.
아,
형?
어?
우레님 하고 있는데?
야, 타방송 바로 하지 마.
알겠어, 형. 내가 형을 위해서 형 메이플 못하니까.
안 그래도 지금 비교 발언 때문에 짜증나 죽겠는데.
내가 걱정해서 말해주는 거지.
아이씨.
왜 안 돼?
아, 녹방이래, 형, 녹방.
너 조용히 해.
자, 녹화할 때 자르고 시작할게요.